팔월에는 연료비가 백사십만 원이 들었고 구월에는 연료비가 팔십만 원이 들은 거예요. 팔월하고 구월 매출은 비슷하죠. 구월이 조금 높은데 팔월에 연료비가 백사십일만 사천 원이에요. 그리고 구월에 연료비는 구십칠만 오천사백오십구 원. 매출은 더 높은데 연료비가 더 싸죠. 이유가 구월에 제가 엘피지 연료를 개조했기 때문이에요. 팔월에 사백삼십사만 칠천 원, 구월에 사백오십사만 이천오백 원. 다단계 영향도 있고 또 여름 휴가도 갔고 며칠 놀고 일도 좀 많이 안 했어요. 하루 여섯 시간씩 하고 며칠 쉬고, 구월에는 또 엘피지 개조 때문에 일박 이일 차량 운행 못했고요. 또 추석 연휴 있어서 추석 때 또 하루 쉬고, 그래서 매출이 저조합니다. 구월에 한 일 일부터 십 일까지는 휘발유로 운행하고 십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엘피지로 운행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분의 일은 휘발유를 썼는데도 연료비가 확 줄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연료비가 줄어든 덕분에 팔월에는 순수익이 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 구월에는 순수익이 이백이십만 원 정도 확 올랐죠. 육십만 원 정도. 근데 이 연료비 구십칠만 오천사백오십구 원, 이거는 보조금 받기 전이에요. 그냥 엘피지 가스 넣은 거고, 택시는 보조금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한 십팔만 오천 원 정도 나오니까 팔십만 원 정도 밖에 안 돼요. 연료비가 팔십만 원. 팔월에는 연료비가 백사십만 원이 들었고 구월에는 연료비가 팔십만 원이 들은 거예요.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카니발을 일반 자가용으로 운행하시는 분들이 개조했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절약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백만 원을 쓰던 사람이 개조를 하면 육십만 원 정도로 줄어든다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택시를, 택시로 쓰는 사람이 엘피지로 개조를 하게 되면은 전에 백만 원 정도 휘발유 연료비가 들었다고 하면은 이제 오십만 원 이하로, 반 이하로, 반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바이퓨얼 방식이기 때문에 휘발유도 조금씩 들어가요. 그래서 제가 넣은 휘발유가 한 삼만 원 정도, 이십 일 동안 삼만 원 정도 넣고요. 한 달을 운행해도 한 오만 원 정도 어, 많으면은 오만 원에서 더 많이 들어가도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면 그냥 충분할 것 같아요. 휘발유는. 어, 가스 개조하고 매일 거리, 가스를 넣을 때마다 매일 거리 입력해가지고 총 주행거리 입력해가지고 이렇게 뽑은 연비거든요. 충전한 게 삼십삼만 육천팔백사십일 원 이렇게 충전했고요. 평균 단가는 구백사십구 원. 좀 가스 값이 싸죠. 이 충전소가 저렴한 곳에서 넣었고요. 평균 연비가 구 점 삼공 킬로미터예요. 일 리터당. 엘피지 일 리터당. 엘피지 일 리터에 구 점 삼 킬로미터 연비가 나오고요. 아, 같은 차의 평균이 일 리터에 칠 점 팔 킬로미터 나온다고 돼 있거든요. 카니발이. 그러니까 신형 카니발 중에서 높은 연비. 이 이유가 제가 고속도로를 자주 이렇게 타고 또 주로 일을 야간에 하기 때문에 차가 안 막히는 시간에 일을 하기 때문에 연비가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팔월하고 구월을 비교해서 연료비가 얼마나 절약됐는지 제가 말씀드렸고요. 또 앞으로도 시월, 십일월, 십이월, 시월은 일 일부터 말일까지 전부 엘피지로 운행하니까 다시 또 한번 그때 연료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